단감나무입니다. 나무가 그래 크지는 않습니다. 여기 한 그루, 여기 두 그루, 요 세 그루인데 여는 감이 몇 개 안 열리고, 여기도 작년에 엄청 열렸는데 원래는 크게 많이 안 열렸어요. 그나마 요 나무가 오늘이 제일, 원래 제일 많이 열렸습니다. 근데 어제 많이 열렸는데 어제 와서 동생이 많이 따고 가고 크게 많지는 않네요. 약을 안 쳐서 생긴 게 안 예쁩니다. 울퉁불퉁 자그마한 데다가 생긴 게 안 예뻐요. 그치만 약은 하나도 안 쳤습니다. 아직 시퍼런 거는 따지 말고 익은 것만 따세요. 빨간 거. 요거 좀 따봐. 요거. 요거 요거. 한무 보자. 닦아가. 자그마한데 그나마 예쁘다. 너무 작다. 크기도 작고. 작년에 비해 이번에 단감이 별론 것 같아. 먹어볼까요? 음, 맛있다. 음, 달다. 단감이 달다. 다니까 단감이지. <laughs> 작년에는 저 앞에 나무가 많이 열렸는데 원래는 여기가 많이 열렸네. 아이고 이쁘다. 꺾어버려. 꺾어버려. 가지치기. 가지치기 해줘야 많이 열립니다. 요거도 있네. 요거, 요거도. 요거도 잘라봐요.
어, 이런 거는 굵은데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아, 왜 이래 조그만하노. 요런 것도 작고 너무 작다. 이 정도면 되면, 아, 굵다 이거. 이 정도. 이건 그만. 경이 오면 또 반 갈라야 되고. 양은 얼마 안 되네. 단감 다 땄는 겁니다. 많지는 않아요. 누구 줄 건 <laughs> 없을 것 같아. 이것도 반 갈라야 돼, 동생이랑. 다 이렇게 약을 안 쳤어. 모양이 엉망입니다. 요거는 예쁘네. 어, 요건 예쁘다. 흠 하나 없다. 다 이래야 되는데. 울퉁불퉁. 땡감나무입니다. 떫은감, 땡감나무. 땡감 따서 홍시도 단지에 넣어서 만들어 먹고 꽃감도 만들어 먹을 겁니다. 작년에 꽃감 만들어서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너무 잘 먹었어요. 이번에는 아, 햇빛이 베란다가 어중간해서 건조기에 돌려야 될지, 건조기 돌리면 맛없는데 오븐에는 홍시를 많이 만들어 먹을까 싶습니다. 단지에 여놔서 홍시가 될 때마다 하나씩 꺼내 먹는 재미가 솔솔하답니다. 아, 감이 어째 요래 작은지 조그만합니다. 너무 앙증맞게 작아 감이. 에이. 애기 주먹만 해. 애기 주먹만 해. 아이고 예쁘다. 하늘은 파랗고 감은 빨갛고 주황색 예쁘네요. 감나무가 너무나 예쁩니다. 다음 주에 따로 오겠습니다.